1880년대 위정척사 활동 볼게요. 80년에 조선 책략이 유포되고 정부는 통리기무아문 설치하는 등 개화정책을 시행합니다. 1880년대는. 그래서 60년대는 통상요구, 70년대는 통상요구에 응하면서 개항, 그리고 80년대는 정부가 개화정책을 시행해요. 그럼 위정척사파는 당연히 개화에 대한 반대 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80년대 개화 반대 운동을 하더라. 대표자는 이만손과 홍재학이 있어요. 일단 이만손부터 보면 이만손은 영남만인소를 올려서 조선책략에 반대한 이 영남만인소의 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남만인소가 뭐예요? 영남유생 만인, 10,000명이 올린 상소가 영남만인소예요. 근데 이 만손, 영남만인소, 이름이 영남만인소랑 굉장히 비슷하죠. 만손, 만인소. 그러니까 이름이 이만손이니까 영남만인소의 대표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름인 거예요. 암기도 쉽겠죠. 이만손, 아, 영남만인소의 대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조선 책략으로 인해서 영남만인소, 영남유생 만인들이 상소를 올리더라. 이걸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70년대에 딱 한 나라, 일본에만 개항해도 위정척사파들이 난리를 났어요. 근데 조선 책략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청나라, 일본, 미국 세 나라의 문을 열라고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숫자에 놀란 거예요. 아, 한 나라도 많은데 세 나라의 문을 열어? 이러면서 숫자에 놀란 유생들은 어떻게 대응하기로 했냐? 야, 우리도 숫자로 대응하자. 한 명이 아니고 우리 한 10,000명 정도 끌어모아서 합동상소를 올리자. 이래서 아, 조선 책략의 세 나라의 문 열라는 이 세 나라 숫자에 놀란 유생들은 숫자로 대응하는 차원에서 10,000명이 모여서 상소를 올리더라. 이렇게 생각하셔서 아, 조선 책략으로 인해서 영남만인소 활동이 있구나. 80년대 또 한 명의 대표자는 홍재학이에요. 이 사람은 만원 척사소에서 고종 정책을 비판했다가 참형을 당합니다. 자, 만원 척사소에선 만언에 집중할게요. 만 개나 되는 말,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만언을 만 개나 되는 말씀언이니까 만 개나 되는 말. 그러니까 너무 많은 말을 한 거예요. 만원 척사소에서 만 개나 되는 말을 하면서 너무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무슨 말까지 하게 되냐? 고종 개화 정책을 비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만 비판하면 되는데 말이 너무 많아. 만 개나 되는 말을 하다 보니까 고종 정책까지 비판하게 된 거예요. 이게 왕까지 건드리니까 어떻게 돼요? 본인이 참형을 당하고 위정척사파도 전부 다 다칠 뻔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아, 홍재학이 만원 척사소 만원, 만 개나 되는 말을 하면서 고종을 비판하다가 자신이 참형을 당하더라. 그래서 홍재학은 홍재앙이라고 생각할게요. 재앙을 당한 사람이에요. 왜? 만 개나 되는 말을 하다가 고종 정책을 비판하게 되고 그러다가 재앙을 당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홍재학을 홍재앙이더라. 왜 홍재앙, 왜 재앙을 당했냐? 만원, 만 개나 되는 말을 하다가 재앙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만원 척사소의 만원에서 아, 너무 많은 말, 아, 고종 비판에 자기도 참형을 당하는, 재앙을 당한 사람이 홍재앙이다. 그리고 홍재학, 이게 80년대 대표자다. 외우기 위해서는 홍재학이 만원에서 고종 정책을 비판했다고 그랬죠. 근데 고종이 개화 정책을 편 게 80년대예요. 그러니까 홍재학은 당연히 80년대 위정척사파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신사척사론, 이 말을 보면 80년대를 연상을 하셔야 돼요. 이 말은 좀 낯설 수가 있는데 신사척사론은 신사년에 척사활동을 했다 이런 얘기예요. 신사척사론. 신사년에 척사론을 주장했다. 그래서 80년에 조선책략이 들어오고 조선책략에 대응하면서 유생들이 우리도 숫자로 대응하자 하면서 영남 만인소, 영남 유생 10,000명이 상소를 올렸다고 그랬잖아요. 이 영남 만인소가 있었던 게 신사년이에요. 그래서 이 신사년에 척사 활동을 한 게 신사척사론이다. 그래서 신사척사, 신사년의 척사활동 하면은 영남만인소에서 80년대임을 연상을 해야 돼요. 일단은 영남만인소가 신사년에 있었다. 이거를 알면은 신사척사소에서 신사척사소, 영남만인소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영남만인소가 있었던 게 신사년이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이 영남 유생 10,000명을 어떻게 선발했냐? 얼마나 젠틀맨이냐? 얼마나 신사냐? 신사들만 모아서 10,000명을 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영남 유생들 중에서 10,000명을 뽑았어. 어떤 기준으로 뽑았냐? 신사냐 아니냐? 이걸 기준으로 뽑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영남 신사들 총집합한 게 영남 만인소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영남 만인소는 신사년이지. 그리고 우리 갑을병정 했잖아요. 갑을병정 무기경 신 임계 할 때 이 순서대로 하면 갑이 4니까 4, 5, 6, 7, 8, 9, 10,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으로 시작하면 81년이 되고 영남만인소가 1881년에 있었죠. 우리 신미양요는 1871년. 왜? 신으로 시작하면은 1입니다. 1890년대 위정척사 활동 볼게요. 이때는 항일 의병 활동을 해요. 왜? 이 을미개혁 때 단발령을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발령에 저항하면서 을미의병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유생들이 을미의병, 항일 의병 활동을 하더라. 그 대표자 유생들이 누구냐? 유인석, 기우만, 이소응, 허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다 유생이고요. 이 두 문자를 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허위, 기우만, 이소응, 유인석, 허기, 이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허기에는 이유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이게 을미의병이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을미, 음이 이거 사투리 있죠. 음이 할 때 음이 이거. 그래서 음이, 허기에는 다 이유가 있지라 이렇게 해서 허기에는 이유가 있다. 음이, 허기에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허기, 이유, 허위, 기우만, 이소응, 유인석. 여기서 기는 60년대 기정진 있었죠. 그 기정진의 손자가 기우만이에요. 을미의병 어차피 뒤에서 의병할 때 다시 다 할 거예요. 유인석이 가장 유명한 을미의병장이에요. 유인석과 비슷한 이름을 가진 신돌석이 있어요. 두 사람만 비교해 볼게요. 유인석은 유생, 부잣집 사람이고 신돌석은 평민이에요. 이름이 신돌석, 돌돌이, 돌이 두 개나 있으니까 평민이잖아요. 그래서 유인, 있는 사람, 뭔가 돈이 있는 사람, 유인석은 유생이고 이 유생의병은 단발령에 반대하면서 을미의병을 일으키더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신돌석, 돌이나 두 개나 있는 신돌석은 평민의병장이고 을사년에 을사의병 때 을사의병장을 하더라. 이렇게 신돌석, 유인석 둘 다 석으로 끝나지만 한 명은 유생, 한 명은 평민이더라. 한 명은 을미의병, 한 명은 을사의병이더라. 이 정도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정척사파 대표자 시대별로 두 문자로 해볼게요. 두 문자부터 보면은 항로, 정지. 여기서 이 항로는 길이고 무슨 길이냐? 식량을 보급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그래서 항로를 정지해서 최고 2만 명이 재앙을 입었다. 그게 바로 허기의 이유다. 그러니까 이 항로, 보급로, 식량을 보급로, 식량을 보급하는 길, 이 항로를 정지시켜서 최고 2만 명이 재앙을 입게 됐고, 이 항로를 정지시킨 게 바로 허기의 이유다. 항로를 정지시켜서 최고 2만 명이 재앙을 입었고, 그게 바로 허기의 이유다. 너희들이 배고파야만 하는 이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로를 정지해서 항로가 이항로, 정지가 기정진, 60년대죠. 그리고 최고봉, 위정척사파의 최고봉 하면 최고로 익힌 최익현이었죠. 그래서 70년대는 최익현, 80년대는 2만 명이 재앙을 입었다. 2만, 2만소. 재앙은 홍재학을 홍재앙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2만 명이 재앙을 입었다. 이게 바로 이 항로를 정지시킨 게 허기의 이유다. 허기 이유, 허위, 기우만, 이송, 유인석. 그래서 60년대부터 90년대까지 항로를 정지시켜서 최고 2만 명이 재앙을 입었어. 이게 바로 너희들이 허기지는 이유다. 이렇게 외우시면은 위정척사파 대표자는 외울 수 있어요.